당신 대단해, 손정인. 내가 인정한다. <laughs>
자, 샴페인 한 잔씩 합시다.
자.
무슨 심심한 걸. 그거는 아가씨하고 너하고 마시고, 순정아, 여보, 당신이랑 우리 셋이는 이거 딱 한 병만 합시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자,
오오오오, 많어, 많어. <laughs> 자자, 당신도 자.
많긴 뭘 많어. 자, 순정이. 오케이.
아. <laughs> 자, 그럼 말이야. 이거 원샷이야, 원샷. 어? 자, 건배!
건배, 건배,
원샷!
건배!
건배.
<laughs>
짠.
엄마 축하 축하.
아.
그래. 응.
오빠 천천히 마셔.
음.
언니한테 이기지도 못하면서.
아우, 해방 놓지 말아요, 아가씨. 오늘 밤은 오빠랑 밤새 마실 거니까. 응?
맛있어.
자, 음악 틀고 뮤직 큐. 여보, Shall we dance?
어. <laughs> 예.
우후. 자, 여보.
<laughs> 아이고.
은채야, 엄마랑 아빠랑 서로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렴. 너도 요담에 엄마 아빠처럼 살아주렴.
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아, 들어가 진짜. 응? 한 거야 안 한 거야? 응? 아이씨, 그거 먹고. 네. 괜찮아? 형, 나만 믿어. 어? 내가 다 해결해줄게. 그 여자 때문에 그러지? 남자가 돼가지고 세상에 여자 걔 하나밖에 없냐? 어? 괜찮아, 괜찮아. 노래하며 춤추는 너는 아름다운 영균.
에이, 많이 먹었네 우리 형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.
아,
애처럼 왜 그래요, 당신?
나 이 콩 싫다고. 명란젓은 없나?
명란 떨어졌어요?
우리 항이요. 명란젓 좋아하고요.
명란젓을? 애가 희한하네.
밥에 든 콩 안 먹고요.
아가씨, 명란.
에? 네.
너 왜 그래?
아니요.